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말라고!
왜 또 귀신이라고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건 비명 이상에 삼켜지고 남은 주파수일 뿐이야. 근데 엄청 특이한 냄새가 나네. 뭔가 영향을 받은 것 같아.
파스칼! 나야! 상리오!
가까이 오지 마! 비명 이상이 일어날 거야! 도망가!
왜? 비명 이상을 일으킨 건 이 사람이 아니었나?
여긴 아주 안전해. 비명 이상도 무음 구역도 없어. 봐, 나도 멀쩡하잖아.
아, 상리오.
응, 나 여기 있어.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뭐든 말해.
나 마음대로 연구원을 나가고 설비랑 자료들을 가져가는 게 아니었어. 하지만 난 성공했어. 무음구역의 주파수 특징을 찾아냈다고. 그리고 실험장치도 만들었어. 그걸 쓰면 무음구역의 위치도 예측할 수 있다고. 그때 자료를 남겨줬어야 됐는데, 알려줬어야 됐는데. 근데 난 내 성공에 취해서, 내 성공만 생각해서 실험장치가 장치가 망가졌어. 전부 다. 시간, 시간의 오차가 너무 컸어. 그리고 범위도. 내가 도착했을 때 우연히 비명 이상이... 아, 나 벌써 비명 이상에 삼켜진 거구나. 내가 마지막으로 본 건...
나야.
그래, 생각났어. 너한테 말해주고 싶었어. 비명 이상을 일으킨 건 내가 아니라고. 그리고 펜, 펜 있어? 내 연구를 알려줘야 돼. 내 성과를 전해줘야 된다고. 펜, 펜 어딨어?
파스칼.
꼭 알려주고 싶었는데, 난 그냥 알려주고 싶었을 뿐인데. 무음구역의 특수 주파수를 찾아냈다고. 너희를 증오하지 않는다고. 결국 다 헛수고였나? 난 이미 비명 이상을 일으킨 죄인이 됐겠지. 내가 그런 말을 했으니까.
아니, 네 노력은 결코 헛수고가 아니야. 네 연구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영감을 받았고, 심지어 그 검은 해안에서까지 기술자 초청 멤버를 보내서 우리한테 배우고 갔지.
검은 해안까지.
놀랐으면서 억지로 태연한 척하는 얼굴이 얼마나 웃기던지. 아직 네가 말한 실험 장치를 만들어내지는 못했지만 파스칼 주파수 스펙트럼은 어느 연구소에서든 무음구역 연구에 없어서는 안 될 전제 이론이 됐어.
파스칼, 주파수, 스펙트럼?
우리가 널 대신해서 지은 이름이야. 나랑 다른 동료들이 비명 이상이 물러간 후 네 노트를 찾았어. 모두의 노력으로 네 이론이 빛을 보게 된 거야.
정말
응. 그리고 사건의 진실도 밝혀졌지.
잘 전달됐구나.
응. 그리고 계속 이어갈 거야.
다행이다. 그럼 잘 부탁할게. 내 친구야. 소원나무의 전설. 진짜였구나.
방랑자, 파스칼의 마지막 메시지예요. 같이 읽어보죠.
난 커서 제일 대단한 과학자가 될 거야. 사람들도 많이 돕고 칭찬도 많이 받고 모두랑 같이 계속해서 신기하고 재밌는 일을 찾아 나서고 싶어. 파스칼.
파스칼, 넌 늘 있었구나.
이게 진실이었구나. 그럼 이제 네 번째 소원도 이루어진 거네.
어쩌면 다섯 번째 소원까지 이루어졌을지도 몰라.
어? 근데 소원지는 네 장밖에 없는데.
상리오, 출구가 바로 앞이니까 저희 먼저 나가죠.
어, 무슨 뜻인지는 얘기해줘야지.
괜찮아요? 방금 소노라에서 나와서 조금 어지러울 수도 있어요. 다행이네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위험은 해제됐지만 혹시 모르니 일단 어떤 상황인지 알아봐야 돼요.
아까 그런 일을 겪었으니까 상리오를 위해 잠깐 비켜주는 게 좋겠지.
방랑자, 산 아래가 소란스러운데 빨리 가봐요. 약속도 있지 않았나요? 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먼저 가보셔도 괜찮아요. 제가 시간을 너무 많이 빼앗았네요. 아스카르 검사는 저한테 맡기세요. 그리고 절 이렇게나 많이 도와주셨는데 아직 감사의 선물도 준비하지 못했네요. 조금만 시간을 주시겠어요? 이따 뵐게요.
방랑자, 또 만났네요. 덕분에 국진이랑 같이 했던 에코 연구 프로젝트를 다시 시작했어요. 기존에 해오던 게 있으니까 이번에는 분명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맞아요. 그리고 새로운 작업실도 마련해서 요즘은 장비 옮기는 데만 해도 엄청 바빠요. 맞다, 재범아, 방 정리 좀 해줄래? 자료에 실험 장비, 택배 봉투까지 벌써 짐이 산더미라고. 물건을 가져오고 싶어도 발 디딜 틈이 있어야지.
모르는 말씀. 보기엔 난장판이어도 다 규칙이 있다고. 게다가 상리호 방도 이렇잖아. 이게 바로 천재들의 특징이야. 그리고 내가 물건을 어디에 두든 넌 다 찾아내잖아. 생각해보니까 나보다도 더 빨리 찾아내고.
어, <laughs> 그렇긴 한데. 네, 수지가 가게를 열었다는데 마침 시간도 나고 해서 응원할 겸 왔어요. 게다가 에코에 관한 행사인데 재범이가 놓칠 리가 없죠.
<laughs> 수지도 에코에 관심이 많아서 이참에 합류할지 물어보려고요. 사람은 많을수록 좋잖아요. 저희한테는 더 많은 아이디어가 필요하거든요. 방랑자도요. 즐거운 달맞이 축제 되세요.
즐거운 달맞이 축제 되세요.
아, 대장, 대장! 형이 왔어!
어, 원래는 달맞이 야시장 약속을 지키려고 했는데, 그게...
대장이 형아를 찾으러 산으로 따라갔는데 형아가 사라지는 걸 봤어요. 그래서 도와달라고 하려고 했는데 결국 토끼 로봇밖에 못 찾아서. 토끼 로봇이 형은 엄청 세서 아무 일도 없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했어요.
근데... 걱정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극장에서 하는 영웅극도 아니고. 엄마가 예전에 그랬거든요. 멀쩡한 사람이 갑자기 없어질 리 없다고.
네, 대장이랑 계획도 다 짜놨어요. 만약 형이 위험해지면 대장이랑 한무기는 달리기가 빠르니까 빨리 언덕 아래로 가서 어른들을 불러오기로 하고, 전 눈이 밝으니까 여기서 무슨 일이 있나 계속 지켜보는 걸로요.
근데 형아, 전에 얘기한 영웅 이야기 지금 보여줄 수 있어요? 어? 이야기 속의 대영웅 형아 아니에요? 어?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어, 저 알아요. 할아버지가 그랬어요. 방랑자는 금주를 구한 대영웅이라고.
아, 그렇구나. 그래서 방랑자 형아가 샥샥 하니까 괴물이 쓰러져 버린 거야.
역시 영웅이었네요.
이름 모르는 형아도 진짜 대단하고 로봇팔도 있었잖아요. 완전 대박!
그런데 어떻게 하면 형아처럼 공명 어빌리티를 쓸 수 있는 건지, 어떻게 하면 대영웅이 될 수 있는 건지는 아직도 모르겠어요. 네?
제일 보고 싶었던 달맞이 야시장을 놓치더라도 힘을 모아서 우릴 보호하려고 했고 여길 지키고 있었으니까요. 다른 사람을 도우려는 마음가짐, 다른 사람을 위해 자신이 좋아하는 일도 기꺼이 포기하려는 결단력, 불꽃 영웅도 분명 이렇게 했을 거예요.
맞아요.
그럼 우리도 불꽃 영웅이라고 할 수 있는 거네요?
맞아요. 두 명은 빨리 달리는 불꽃 영웅이고 한 명은 눈이 밝은 불꽃 영웅일 뿐이죠. 또 무슨 일이 생기더라도 여러분은 분명 힘을 모아 해낼 거예요. 여러분이 얘기한 이름 모르는 형아랑 저처럼요.
이제 나도 영웅, 나랑 소배, 한목, 토끼 로봇까지 모두 불꽃 영웅이야. 달나무집이 정말 소원을 들어줬어요. <laughs> 고마워요, 방랑자 형.
<laughs> 도원향이 이렇게 시끌벅적한 건 참 오랜만이구만. 아주 좋아. 다들.
후, 아슬아슬했네.
천천히 와요. 급할 것 없으니까.
문연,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
간식 포장하느라 좀 늦었어. 뜨거울 때 먹어야 맛있는데 오는 길에 식을까 봐. 화영 이모, 얼른 드셔보세요. 제가 만든 거예요.
아, 고마워요.
이건 수원 교관님이 달맞이 축제 때 만들어주셨던 간식이잖아.
맞아. 전에 먹어봤을 때 너무 맛있어서 교관님께 만드는 법을 배웠거든.
하지만 수원이는 요리라곤 해본 적이 없는데 언제 배운 거지?
다 군영에서 배운 거예요. 처음에는 교관님 실력도 좀... <laughs> 그래도 점점 맛있어졌어요. 재료는 별거 아닌데 그 맛을 못 잊겠더라고요.
요리라면 저도 꽤 하는데. 화영 이모, 다음 휴가 때는 저희가 솜씨발이 좀 해볼까요?
그러면 좋지요.
만물 변환.
당신은... 와, 아, 죄, 죄송해요. 안경을 못 닦아서 잘 안 보였어요. 어, 아직도 그 효성이라는 사람을 찾고 계신가요? 저도 아는 사람들한테 물어봤는데 아직 소득이 없네요. 저, 정말로 죄송해요. 다시 물어보러 갈게요. 아니면 여기 그림들 중에서 한 장 골라가셔도 돼요. 너무 죄송해서 사과의 표시라고 생각해주세요. 정말요? 아, 잘됐다. 그림을 좀... 맞아요. 사람들도 많이 볼 수 있고 도원양도 한눈에 보이니까요. 음, 산 밑에 사람들일까요? 평소에 사람들과 잘 얘기하진 않지만 모두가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 왠지 마음이 따뜻해지거든요. 제가 붓을 들었을 때랑 같은 느낌이에요. 대, 대작이라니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조, 졸작이죠.
방랑자, 또 뵙네요.
아스칼은 괜찮나요?
아직 특수 주파수가 일부 남아있는데 소노라의 영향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안전을 위해서 지금은 잠깐 넣어뒀어요. <laughs> 방랑자한테 감사 인사를 하는 게 먼저니까요. 이거 받아주세요. 달맞이 야시장에 간다고 하셨죠? 추억을 간직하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음, 지금부터 직원 수칙 일조로 명기해두는 것도 나쁘지 않겠는데요? 아니요. 그래서 일조라고 했잖아요. 저 혼자였다면 일이 이렇게 순조롭게 풀리지는 않았을 거예요. 소원지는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의 외침이었어요. 귀 기울이는 사람이 없었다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했을지도 모르죠. 방랑자 덕에 모두의 달맞이 축제 소원이 이루어졌네요. 바라는 것이 이루어진 사람의 마음에 피어나는 온기는 계속 다른 사람들에게 이어져요. 달나무 집은 모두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어요. 파스칼의 기대도 저버리지 않았고요.
그럼 당신의 소원은 뭐죠?
제 소원은 오랫동안 생각해보진 않았지만 답은 이미 마음속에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바로 그 답 때문에 제가 달나무 집을 이어받은 거고요. 저보다 앞서 이 길을 가신 분들의 그림자를 따라잡을 수 있기를 갈망했으니까. 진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던지는 모습, 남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치는 모습. 제 부모님은 생전에 이미 뚜렷한 목표를 보여주셨어요. 두 분이 떠나신 지금 이 두 가지 목표의 균형을 맞추는 게 저한테 남겨진 숙제겠죠. 달나무 집을 이어받는 것도 그 방법 중 하나겠지만 항상 이런 의문이 들어요. 어느 정도까지 해야 그분들을 따라잡을 수 있을까? 어떤 이야기에서 그랬던 것처럼 진리를 위해 모든 인간과의 연결고리를 버리고 아득히 먼 미지의 저편을 추구해야 하는 걸까?
하지만 당신은 그렇게 하지 않았잖아요.
그건 파스칼 덕분이에요. 파스칼이 절 그 방에서 데리고 나오지 않았더라면 저는 영원히 달나무 집과 아버지의 관계를 알아내지 못했을지도 몰라요. 사실 파스칼이 떠날 때 저도 같이 떠나고 싶었어요. 어쩌면 마음속 깊은 곳에선 저도 그 친구와 같은 사람일지도 모르겠네요. 저도 자유롭게 진리를 추구하고 싶었거든요. 사람들과의 연결고리 때문에 망설였지만요. 진리가 산 봉우리 위에 있는 바위라면 비명은 그 바위를 계속 산 아래로 밀어내고 있어요. 저희가 탐구한 법칙, 발전시킨 기술, 확립한 문명은 수없이 산을 오르고 떨어지길 반복하죠. 하지만 그 바위를 끊임없이 밀어올리는 사람도 산봉우리 뒤의 풍경을 알아내는 사람도 있어야 돼요. 방랑자, 저는 제 마음속의 충동을 잘 알고 있어요. 어쩌면 언젠가는 단지 바위를 밀어올리기 위해 모든 것을 버릴 수도 있겠죠. 산이 거기에 있고 진리가 거기에 있으니까. 설령 산기슭의 풍경을 포기해야 한다 하더라도.
꼭 알려주고 싶었는데, 난 그냥 알려주고 싶었을 뿐인데.
당신이 아무리 멀리 가더라도 누군가는 당신이 돌아오길 기다릴 거예요. 파스칼이 당신에게 진실을 말해주려던 것처럼, 당신이 파스칼의 명예를 위해 포기하지 않았던 것처럼 당신들은 늘 함께하고 있어요. 그래서 소노라 안에서 당신의 정보가 열쇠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산기슭의 사람들은 자신들을 위해 바위를 밀어주는 사람을 잊지 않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사람 사이의 연결고리도 쉽게 끊어지지 않을 거고요. 어쨌든 집이 바로 여기에 있고 연결고리도 바로 여기에 있으니까요.
이쪽이야! 이쪽!
<laughs> 방랑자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네요. 더 기다리게 하면 실례겠죠.
어떤 가게는 사람이 많이 모일수록 혜택이 크다는데요?
네, 몇몇 가게는 그렇죠.
그리고 달나무 집도 직원 모임이 필요하겠죠?
하지만
파스칼이랑 약속했잖아요.
그럼 잘 부탁할게. 내 친구야.
네.
방랑자, 빨리 와! 우와, 빨리 봐봐! <laughs>
세상에서 가장 더운 바다는
여기 썼네. <laughs> 어때? 잘 나왔어? 평소에도 설지가 사진처럼 웃었으면 좋겠다.
이거 봐. 우와.
어, 저쪽은 우리도 가보자.
그림 진짜 잘 그리네.
와, 이건 안 찍으셔도.
짜잔. <laughs> 우와, 나도 하고 싶어. 나도 할래.
시간이 됐네요. 달맞이 야시장의 피날레를 시작할게요.
어, 용의 등불 좀 봐!
여기 여기! 아직도 찍고 있어. 그럼 뭐해? 자기 건 한 장도 없잖아. 어? 맞다. 잠깐 줘봐. 여기 타이머 기능도 있었네. 자, 빨리. 다들 기다리고 있잖아. <laughs>